자, 수류탄이 날아갑니다. 친구야, 왜 자꾸 그러는 거야? 싫다는 말 못 들었어? 지금 B로 갑니다.
수류탄을 투척했습니다.
지금 B로 갑니다.
적을 발견했다. 적을 발견했다.
내가 종이랑 잘 안 친해가지고.
급할수록 돌아가라는 말이 있어.
퍼스트 킬! 부서진 꿈은 다시 고칠 수 있어.
알겠다.
친구야, 조금만 기다려주면 안 될까? 친구야, 조금만 기다려주면 안 될까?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수류탄 투척! 샷! A지역. 수류탄 간다! 죽고 싶지 않으면 비켜! 좋았어. B지역. B지역.
A다 A. 지금 B로 갑니다.
알겠다.
수류탄을 투척했습니다.
A다 A. A다 A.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신속히 이동하라. 수류탄 투척! A지역. 적을 발견했다.
수류탄 받으시고 복수 많이 받으세요.
A지역. 수류탄이다! 마피아를 건드린 대가야. 좋았어.
수류탄을 투척했습니다.
A지역. 적을 발견했다. 적을 발견했다. 적을 발견했다. 적을 발견했다.
급할수록 돌아가라는 말이 있어.
적을 발견했다.
지금 B로 갑니다.
알겠다.
저는 이만 가볼게요. 안녕히 계세요. 친구야, 조금만 기다려주면 안 될까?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좋아, 돌진하자. 수류탄 투척.
수류탄을 투척했습니다.
A 지역. 적을 발견.
우리 팀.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신속히 이동하라. A 지역.
수류탄 투척합니다.
자, 수류탄이 날아갑니다. 지금 B로 갑니다.
적을 발견했다. 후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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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을 발견했다. 적을 발견했다. 적을 발견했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신속히 이동하라. 수류탄 투척! A 지역. 적을 발견했다.
적을 발견했다. B 지역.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수류탄 투척. 어디로 수류탄 투척.
수류탄 받으시고 복도 많이 받으세요.
A 지역. 수류탄 투척. 적을 발견했다. 적에게 공격받고 있다. 좋았어. B 지역.
미션 성공.
좋았어.
블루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신속히 이동하라. 수류탄 투척.
수류탄을 투척했습니다.
A 지역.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수류탄 투척. 적을 발견했다.
수류탄이 날아갑니다. 지금 B로 갑니다.
수류탄이다. 마피아를 건드린 대가야. 수류탄 간다. 내가 좀 봤어요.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진짜 잘하신다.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자, 수류탄이 날아갑니다.
수류탄 투척!
수류탄을 투척했습니다.
적을 발견했다. 헤드샷! 적을 발견했다.
수류탄 투척!
내가 적 봤어요. 봤다고요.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